안녕하세요, 따상맨입니다. 7월 13일 오전이고요. 어제 상한가 갔던 랩지노믹스 시간에서 8,630원에 138만 5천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래서 5시 30분에 40만 주 거래량 터지면서 상한가 잠궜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VI 걸렸고요. VI 걸린 후 살짝 들어가기 부담스러워서 지켜보고 있었고 8,500원까지 빠지면서 상당히 쭉 빠지는 게 아닌지 공포감이 들었고요. 이때가 매수 타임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엄청나게 시세를 주었고 9,500원까지 상승하고 정점을 찍었네요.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좋은 기회가 날아갔네요. 그래서 코로나가 지금 계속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더 이상은 좀 어려울 것 같아 보이네요.